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성혁입니다. 저는 삼성전자에서 32년 동안 해외 영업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 16년, 아프리카에서 4년 주재 근무를 했었죠. 해외 영업의 역할은 애플, 소니 등 국제적인 브랜드들과 영업 판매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이겨야 되죠. 그러다 보니 상당히 힘들었지만 해외 영업의 국가대표라는 소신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항상 승리와 행운이 따랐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32년 동안에 거의 매년을 새로운 부서로 배치받았습니다. 많은 변화와 어려움을 겪기도 했죠. 여러분은 살다가 예상하지 못한 변화와 위기의 순간이 오면 어떻게 하시는지요? 오늘 저는 제가 겪었던 위기와 이를 피하지 않고 정면 돌파했던 경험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2017년 초 어느 날 상사는 저만 따로 불러 회의실로 불렀어요. 윤상무, 다음 주 아프리카로 주재 발령 날 것에. 저는 뜻밖의 상황에 놀라 예? 아프리카로요? 라고 되물었죠. 상사는 최고 경영진의 결정이네. 아프리카는 10년 후 크게 성장할 미래 잠재 시장이잖아요. 그러니 지금부터 토대를 잘 닦아서 후배들에게 물려주라는 지시인 거죠. 잠시 호흡을 가다듬고 지금처럼 답변했습니다. 아프리카가 저를 필요로 한다면 기꺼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여러분, 인정을 받는다는 것, 그리고 특히 후배들을 위해 무언가 해줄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 충분한 동기부여가 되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사실 문제는 제가 아니라 가족이잖아요. 갑자기 다음 주부터 아프리카로 가서 살자고 하면 가족의 기분은 어떻겠습니까? 여보, 우리 다음 달 아프리카로 가야 할 것 같아. 제 아내는 아프리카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더니 뭐 아프리카에서도 한번 살아볼까요? 라고 하더군요.
제 아내의 헌신이 없었다면 오늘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그 다음 주 주재 발령을 받고 바로 다음 날 아프리카로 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당시 삼성 아프리카의 비즈니스는 그다지 좋지는 않았어요. 매출, 재고, 손익 뭐 그런 문제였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아프리카 하면 여러분이 말했듯이 흑백의 갈등이 있습니다. 흑인과 백인의 갈등의 골이 깊어서 부서 간 소통과 협업이 거의 없는 상태였죠. 게다가 저처럼 한국에서 온 주재원은 4년 있다 돌아갈 사람이라고 하는 부정적인 인식이 퍼져 있었죠. 저는 현지 부서장과 직원들을 중심으로 신뢰 회복과 흑인과 백인 그리고 한국인이 모두 한 가족처럼 느낄 수 있는 따뜻한 조직 문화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여러 고민을 하다가 주재 나간 첫 해에 패밀리 데이 행사를 도입해 보았어요. 열심히 일한 직원과 가족들을 초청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였죠. 그런데 아프리카에서는 가족을 초청해서 하는 행사가 처음이었다고 하더군요. 야외에는 어린이 놀이 기구도 설치하고 바베큐 파티와 음악 밴드를 불러 하루를 편안히 즐길 수 있도록 했죠. 아프리카 사람들은 정말 춤을 좋아합니다. 즐거울 때 춤을 추죠. 슬플 때도 역시 춤을 춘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날 저는 아주 특이한 점 한 가지를 발견했어요. 흑인 밴드가 연주를 하면 흑인들만 무대 앞에 모여 춤을 추었고, 백인 밴드가 연주를 하면 백인들만 모여드는 것이었죠. 그리고 한국 가족들은 아무도 나와서 춤을 추지 않았어요. <laughs> 아마 상사 가족도 있고 그러다 보니 서로 눈치만 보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흑인과 백인 그리고 한국인 모두가 화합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기로요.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 춤을 배워 다음에 패밀리 데이에 서프라이즈로 춤을 춰보면 어떨까 하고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저는 몸치입니다. 몽탁한 체구에 연식도 되어서 댄서의 몸과는 거리가 멀죠. 어차피 아무도 모르는데 조용히 포기할까 생각하다가 행사 한 달을 남겨두고 행동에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춤 선생을 불러 <laughs> 주말마다 저희 집 뒤뜰에서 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아프리카 춤은 다리 움직임이 많고 일어섰다 앉아서 해서 무릎 관절이 무척 아파요. 그렇지만 이를 악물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따라했습니다.
마침내 패밀리 데이가 되었죠. 저는 선글라스에 후드 점퍼를 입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아무도 몰라보더군요. 그런데 <laughs> 갑자기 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춤 동작이 하나도 생각나지 않더군요. 그래서 잠시 머뭇거리다가 생각나는 대로 춤을 추었어요. 갑작스런 상황이 연출되자 멀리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무대 쪽으로 달려오더군요. 그런데 놀랍게도 제 앞에 몰려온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흑인과 백인, 그리고 한국인들까지도요. 모두가 어우러져서 춤을 췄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저는 현지 직원들의 친구로 다가갈 수 있었고 리더로서 조금씩 인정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프리카인들의 몸짓을 이해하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미국과 한국에서 배운 경험들을 일방적으로 가르치려고만 했다면 성공하지 못했을 겁니다. 진심을 가지고 아프리카인들에게 다가갈 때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2018년 또 다른 위기가 왔습니다. 삼성 아프리카 마케팅 팀과 연간 전략을 협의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누군가 CEO Trek for Mandela라고 하는 행사에 제가 직접 참여하면 좋겠다고 제안했어요. 삼성 브랜드 위상이 크게 올라갈 수 있겠다고 하면서요. 그러니 어떡합니까? 자세한 내용은 몰랐지만 우리는 일단 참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킬리만자로를 정상을 제가 직접 등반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 높이가 5,895m, 거의 6,000m를 말이죠. 킬리만자로를 등반하다가 매년 200명 정도가 사망하고 성공 확률도 또한 40%가 채 안 된다고 하더군요. 덜컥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취소를 하기에는 이미 너무 늦어버렸어요. 결국 저는 피하지 않고 도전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러자 아프리카 마케팅 팀은 한술 더 떠서 그때 신규 갤럭시 폰의 출시 행사가 있었는데 그 행사를 아프리카 최고봉인 킬리만자로에서 제가 하라는 거였어요. 플랜카드를 전해주더군요. 정상에서 들어보라고 했습니다. 마침내 13명의 CEO 일행들이 킬리만자로 등반을 출발하였습니다. 등반을 시작한 지 4일째 된 날 밤에 도착한 키보 베이스 캠프는 해발 4,700m입니다.
산소 부족으로 모기와 쥐새끼 한 마리도 살 수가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가이드가 잠시 밖을 둘러보고 와서 오늘은 영하 17도, 바람 속도는 시속 68km, 가만히 서 있기조차 어렵다고 했습니다. 등반 도중에 탈진과 고산병을 이기지 못하고 포기하는 일행들이 속출했죠. 저도 깨질 듯한 두통이 심각해져서 가이드에게 물어보았죠. 혹시 중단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요? 그런데 기대와는 전혀 달리 그는 당신 정신력이면 충분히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9시간을 악천후를 뚫고 올라가 새벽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마치 천지창조의 순간을 본 듯 했죠. 우리 모두는 함께 을싸안고 기뻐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왜 그렇게 모두 다 눈물을 흘렸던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주변에 눈이 보이지가 않더군요. 눈. 그제야 가이드는 여기는 첫 번째 정상인 길만 피크라고 했어요. 마지막 최정상은 눈길을 헤치고 3시간을 더 올라가야 한다고 했어요. 기진맥진했던 일행들이 저만 쳐다보더군요. 제가 제일 연장자이다 보니 저희 결정에 모두 따르겠다고 했어요. 자, 계속해서 올라갑시다 라고 했죠. 물 한 모금도 마시지 못한 채 12시간을 정신력으로 버틴 우리 일행은 마침내 만년설에 덮인 최정상 우후루 피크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킬리만자로 등반에서 정말 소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최고봉에 오르려면 천천히 자연에 적응하며 함께 올라가야지 혼자서 독불장군처럼 서둘러 올라가면 고산병으로 절대 정상에 오를 수가 없다고 해요. 정상에 오르면 누구든지 반드시 내려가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일행들도 정상에서 곧바로 내려왔어요. 오르기는 정말 힘들어도 하산은 빠르더군요. 순식간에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내려오는 발걸음은 가벼웠고 해볼 만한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가는 장수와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프리카를 끝으로 저는 삼성 32년을 퇴임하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삼성 임원이 퇴임하면 뭐 특별한 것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별다른 게 전혀 없습니다.
실망스러운가요? 전혀 없습니다. 갑자기 출근할 곳도 없고 회의도 없다 보니 시간이 정말 많이 남아요. 그래서 저는 몇 가지 새로운 도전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첫 번째 도전은 책을 출간하는 것이었죠. 제가 아프리카를 떠나던 날 60여 명의 현지 직원들이 찾아와서 제 손을 잡고 이별의 아쉬움에 눈물을 흘리며 책을 좀 써달라고 요청하더군요. 아프리카도 제대로 배울 수만 있다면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외부에 알려달라는 거였죠. 사실 저는 책을 써본다는 생각은 전혀 해본 적도 없었는데 그들의 간절한 눈동자를 잊을 수가 없고 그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시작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1년 만에 위기인가 삼성하라를 출간할 수 있었어요. 제 책의 인세는 국내 책, 영문 책 모두 전액 만델라 재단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두 번째 도전은 몸을 움직이는 취미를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한국에 돌아온 바로 다음 날 집 근처 복싱 도장을 찾았어요. 나이 60에 웬 복싱이냐고요? 몸무게는 8kg이 줄었고 근육량은 3kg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복싱을 하다 보면 말 못할 흠이 있긴 해요. 비슷한 체급의 회원들과 스파링을 하는데 간혹 펀치력이 아주 센 아주머니 회원분에 걸리면 힘들어요. 얻어맞아 갈비뼈에 살짝 금이 간 적도 있었죠. 너무 아파서 한 달 이상 재활 운동에만 전념하고 근육을 키웠습니다. 지금은 적당히 맞으며 복싱하는 요령도 익혔습니다. 퇴임했다고 해서 제 인생의 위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복싱을 하다 갈비뼈를 다치기도 하고 책을 쓸 때 그 정신적인 압박감은 정말 대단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지난 4년간 아프리카에서 맞이했던 위기와 이를 돌파했던 경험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새롭게 인생 2막을 펼쳐가는 지금 되돌아보니 위기라고 생각했던 아프리카가 저에게는 큰 기회의 땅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 언제나 불시에 큰 변화와 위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큰 변화와 위기 상황이 닥치더라도 피하지 않고 정면 돌파해 보시면 어떨까요? 비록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실패를 하더라도 분명 얻는 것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